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십팔 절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라 하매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더이다 하니 마침 그때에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들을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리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이 전파된다 하라. 다같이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이 시간 다같이 교회를 위하여 중보하기 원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계획들이 하나님 뜻 가운데 잘 이루어지게 하옵시고 리더들과 봉사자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잘 세워지게 하옵소서. 교회의 악한 영들과 이단들이 역사하지 못하게 하시고 은혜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직장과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시고 형통한 길로 가게 하옵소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영적으로 양적으로 더욱 성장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 영육 강건하게 하시고 말씀의 권능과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다 같이 합심하여 중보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 계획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잘 이루어지게 하옵시고 리더들과 봉사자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잘 세워지게 하옵소서. 교회의 악한 영들과 이단들이 역사하지 못하게 하시고 은혜에 충만하게 하옵시며 성도들의 직장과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시고 형통한 길로 가게 하옵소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영적으로 양적으로 더욱 성장하게 하옵시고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말씀의 권능과 성령 충만함을 주옵소서. 아멘.
음, 음. 주님 감사합니다. 설 연휴 기간 동안 저희들 지켜주시고 설 연휴 잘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했사오니 우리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사 년 계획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주시어, 이루어주시고 또한 이 교회 가운데 계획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셨던 것처럼 이천이십사 년 한 해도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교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성도님들의 직장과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성도님들의 직장과 사업장이 형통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 많은 일꾼들을 보내주셔서 이 교회 가운데 함께 섬기게 하시고 우리 힘과 능력으로 교회를 봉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의 능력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많은 일꾼들을 보내주셔서 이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 지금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셨던 것처럼 늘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맡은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은혜 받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말씀의 제목은 말씀대로 이루시는 예수님을 믿으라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례 요한은 헤롯이 자신의 동생 빌립의 아내를 불법적으로 결혼한 것을 책망하다 감옥에 갇히게 되어집니다. 요한의 제자들은 감옥에 갇힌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들을 보고하게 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평지 설교를, 평지 설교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들을 치료하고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모든 일들을 세례 요한에게 보고를 합니다.
세례 요한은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행하신 모든 일들을 듣고 나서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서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가 예수님인지 아니면 다른 메시아를 기다려야 하는지를 이렇게 여쭤보라라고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보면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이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 이오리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라 하매. 아멘. 네, 세례 요한은 감옥에서 예수님이 행하신 모든 일들을 듣고 예수님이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인지 의구심을 갖게 되어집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의심하게 되어진 것은 세례 요한이 유대인처럼 메시아를 정치적인 메시아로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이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압제에 있었기 때문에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가 오시면 로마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어서 다윗 시대의 영광을 재현할 것이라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예수님은 이들의 생각과는 달리 다시, 다른 방향으로 사역하시는 것을 보면서 예수님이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가 아닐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이스라엘을 로마의 압제로부터 구원해주고 헤롯과 같은 악한 세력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죄와 사단의 권세로부터 사로잡혀 고통받고 있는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사단과 죄의 권세로부터 붙들, 붙들려, 붙들려서 고통받고 있는 이들에게 희년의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회당에서 이사야의 말씀을 읽으시면서 자신이 이 땅 가운데 오신 목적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들에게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은혜의 해는 헬라어로 데크토스라고 하는데, 이 데크토스라는 단어는 희년을 뜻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희년이 무엇입니까? 희년은 오십 년마다 돌아오는 돌아오는데 자유를 선포하는 날입니다. 희년이 되면 땅과 집을 잃은 사람들은 땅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노예의 신분이었던 자들에게는 자유의 몸이, 다, 몸이 되는 날이 바로 희년이기도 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빛이, 빛을 탕감받고 어려운 역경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오직 희년밖에 없었습니다. 희년은 가난한 자, 노예가 된 자들에게 해방의, 해방의 날이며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은 세, 아, 죄와 사단의 권세 아래 억압받고 고통받는 자들에게 희년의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지, 어, 이스라엘을 음, 로마의 압제로부터 구원하기 위해서, 어, 다윗의 그 왕건을 재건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아닙니다. 인간이 죄로 타락하기 전에는 사람이 귀신 들리고 병들지 않았습니다. 죽음이 이 땅 가운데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게 되었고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가 역사하기 시작하자 인간들은 각종 병에 들리고 귀신 들리며 죽음의 역사가 시작되기, 시작되어, 시작되었습니다. 이렇게 마귀의 권세로부터 누가 구해주지 않는 이상 인간들은 마귀의 권세에 사로잡혀서 고통 속에 살다가 음, 결국에는 영원한 멸망에 이르게 되어지는 것이 인간의 실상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파라오의 압제 밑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종노릇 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희망이 없었습니다. 파라오의 압제 밑에서 죽도록 고생하면서 그렇게 아무런 소망 없이 죽을 날만 기다려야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파라오의 압제 밑에서 고통당하며 어떤 희망도 없는 상태가 바로 사단의 권세에 사로잡혀 있는 인간의 실상이기도 했습니다. 누가 사단의 권세로부터 구해주지 않는 이상 인간은 사단의 지배 아래 고통, 고통당하며 살다가 결국에는 영원한 멸망에 처해야, 처해야 하는 그런 운명에 있었는데, 예수님이 사단의 권세에 사로잡혀 있는 자들에게 희년을 주시기 위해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찾아오신 것입니다. 사람들을 병들게 하고 귀신 들리게 하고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은 죄와 마귀의 역사인데, 예수님께서 병든 자를 치료하시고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시고 죽은 자를 살려주신 것은 예수님 자신이 바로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이심을 드러내시고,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가 어떠한 나라인지 이렇게 병든 자를 치료하시고 귀신들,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죽은 자를 살리, 살리시면서 예수님께서 통치하는 나라가 어떠한 나라인지 어, 복음서를 통해서 조금씩 이렇게 보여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가 어떠한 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통치하신 나라는 더 이상 아픔도 눈물도 고통도 죽음도 없는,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간 것들이 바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라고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인간들은 어, 죄로 인하여서 이렇게 병들고 귀신 들리고 이렇게 죽음의 역사가 시작되어지기 시작했는데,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병든 자를 치료하시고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나인성 과부에 있는 그 소년을 이렇게 살려주심으로 말미, 살려주시는 것을 이렇게 하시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왔음을 이렇게 조금씩 드러내고, 드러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이렇게 병든 자를 치료하시고 귀신 들린 자들을 이렇게 쫓아내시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했음을 보여주시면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죄와 사단의 세력에 사로잡혀 있는 자들에게 희년의 은혜가 도래했음을 이렇게 보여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다른 목적이 아니라 이렇게 흑암의 권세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건져내어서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대해서 한번 제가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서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아멘. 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흑암의 권세에 사로잡혀 고통 속에 있는 자들에게 희년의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인데, 세례 요한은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를 로마의 압제로부터 구원해줄 정치적인 메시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윗 시대의 영광을 재건할 그런 메시아로 오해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알고 믿고 있습니까? 음, 우리가 예수님을 어, 우리의 안위와 행복을 위해서 예수님을 믿고 있지는 않습니까? 단지 이 땅에서 잘되고 축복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어떤 수단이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라면 우리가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 우리들도 세례 요한처럼 예수님을 오해하거나 아, 신앙의 회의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목적은 우리가 예수님을 통하여서 생명을 얻기 위해서, 영생을 얻기 위해서이지 우리의 안위와 행복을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목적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게 하여서 우리, 우리가 우리들로 하여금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목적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아들이심을 믿어서 그 이름을 힘입어서 생명을 얻게, 얻게 하기 위해서이지 우리의 안위와 행복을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의 요청을 받고 자신에게 찾아온 제자들 앞에서 질병과 고통과 악기 들린 자들을 고치시며 맹인들을 보게 하시면서 세례 요한의 오해를 풀어주십니다. 바로 자신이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이심을 예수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렇게 보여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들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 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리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더이다 하니, 마침 그때에 예수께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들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요, 요한의 제자들의 질문에 직접 답하는 것이 아니라 구약에서 예언된 여섯 가지 표적들, 맹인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나병 환자가 치료되며 귀머거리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의 복음이 전파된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자신이 직접 병든 자를 치료하시고 맹인을 눈뜨게 하셔서 예수님 자신이 바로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임을 이렇게 세례 요한, 요한의 제자들에게 그렇게 알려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메시아가 오시면 맹인이 눈뜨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치료되고 귀머거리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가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될 것을 그렇게 예언했는데, 예수님께서 구약에서 예언된 이러한 어, 이러한 일들을 행하셔서 자신이 메시아이심을 요한의 제자들에게 직접 알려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요한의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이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여기서 실족하다라는 말은 어, 원어로 보면 걸림돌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구약의 메시아로서 믿는 것이 아니라 로마의 압제로부터 구원해 줄 메시아로, 메시아로 생각하는 자들에게는 예수님은 생명을 주는 그런 구원자가 아니라 도리어 예수님 때문에 실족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바른 메시아를 갖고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라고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면서 바른 메시아관을 갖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예수님은 축복이 될 수 있지만 세례 요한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예수님을 정치적인 메시아로 그렇게 생각하는 자들에게는 도리어 예수님은 걸림돌이 될 수 있는, 방해물이 될 수 있는 그런 음, 어, 자신들을 실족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어, 분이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잘못된 선민사상에 빠져서 예수님을 구주로 어, 믿지 못하고 예수님을 어떻게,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도, 도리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유대인들의 잘못된 선민사상은 예수님의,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걸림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않은 자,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바른 메시아를, 메시아관을 갖고 예수님을 믿지 아니, 아니한다라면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약속하신 그런 축복들을 누릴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도 잘못된 신앙관을 가지고 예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는 것이라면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들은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믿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늘의 신령한 복들을 받는 자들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목적은 우리가 이 땅에서 잘되고 축복되기, 축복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믿어서 예수 안에 있는 그런 영생, 생명, 구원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영접하면 우리들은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벗어나 희년의 은혜를 누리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약속하신 모든 축복들을 우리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바르게 알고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믿는 목적이 어떤 수단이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믿는 것이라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삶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 찾아올 때, 우리 뜻대로 우리의 삶이 잘 되지 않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세례 요한처럼 예수님을 향해서 우리가 또 오해할 수 있고 의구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아, 하나님을 믿는데도 인생이 이렇게 잘 풀리지 않네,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시험에 들 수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 바르게 알고 믿어서 정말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런 축복들을 받는 것이 진짜 축복인 것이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어서 이 땅에서 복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라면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들도 낙심할 수 있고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은혜를 받은 자로서, 또한 예수님께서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은혜를 받은 자로서 우리들은 고난에도 동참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들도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믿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약속하신 하늘의 신령한 복들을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그런 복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들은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우리가 벗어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정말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늘의 모든 신령한 은혜들을 우리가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은혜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위해서는 우리가 오늘 이 하루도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바르게 알고 믿을 수 있는, 그래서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믿어서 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런 축복의 은혜들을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은 죄와 사단의 권세에 사로잡혀서 그렇게 고통 속에 살다가 영원한 멸망에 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자들인데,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밖에 없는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셔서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우리들을 구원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목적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복을 받고 어떤 수단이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 구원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통하여서 너무 너무 많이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은혜를 받은 사람들로서 우리가 고난에 동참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인생 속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뜻하지 않은 그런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의심하거나 오해를 갖는 것이 아니라 기꺼이 우리가 고난에 동참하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하늘의 신령한 복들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믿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깨닫게 하시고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바르게 알고 믿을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약속하신 그 은혜들을 기억하면서 믿음의 선한 경주를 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많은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없는 인생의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께 아뢰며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각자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